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사기열전 19 범저 채택열전. 머리카락을 뽑아 속죄해도 부족하다 2편. 범저가 진나라 재상이 된 지 2년, 즉 진나라 소왕 42년 동쪽으로 한나라의 소곡과 고평을 쳐서 빼앗았다. 진나라 소왕은 위제가 평원군의 집에 숨어 있다는 말을 듣고 어떻게 해서라도 범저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주려 했다. 그래서 화친하자는 거짓 편지를 평원군에게 보냈다. 과인은 당신이 지고한 의리를 지녔다고 들었소. 그래서 당신과 신분을 뛰어넘어 사귀고 싶으니 부디 당신이 과인에게 들려주면 당신과 함께 한 열흘 동안 술을 마시려 하오. 평원군은 진나라가 두렵기도 하고 또 왕의 말이 그럴듯하게 생각되기도 하여 진나라로 들어가 소왕을 만났다. 소왕은 평원군과 며칠간 술을 마시고는 말했다. 옛날에 주나라 문왕은 여상을 얻어 태공이라고 하였고 제나라 환공은 관이요를 얻어 중보라고 높였다. 지금 범선생도 과인에게 숙부와 같은 존재요. 그런데 범선생의 원수가 당신 집에 있으니 제발 사람을 보내 그 머리를 가져오도록 해주시오. 그러지 않으면 나는 당신을 함곡관 밖으로 내보내지 않겠소. 평원군이 대답했다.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벗을 사귀는 것은 천한 몸이 되었을 때 도움을 받으려는 생각 때문이고, 부유할 때 벗을 사귀는 것은 가난해졌을 때 도움을 받으려는 생각 때문입니다. 위제는 제 벗입니다. 제 집에 있다 하더라도 내놓을 수 없습니다만 지금은 제 집에 없습니다. 그러자 소왕은 조나라 왕에게 편지를 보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왕의 아우 평원군은 진나라에 있어 범선생의 원수 위제가 평원군의 집에 있으니 왕께서는 빨리 사신편에 그의 목을 진나라로 가져오게 하시오. 그러지 않으면 군사를 일으켜 조나라를 치고 왕의 아우도 함곡관 밖으로 내보내지 않겠소. 조나라 효성왕은 병사를 보내 평원군의 집에 에워쌌다. 위제는 밤을 틈타 달아나 조나라 재상 우경을 만났다. 우경은 조나라 왕을 도저히 설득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재상의 인수를 풀어놓고 위제와 함께 몰래 도망쳤다.
그리고 의지할 만한 제후를 생각해 보았지만 당장 갈 만한 곳이 없어 우선 대량으로 가서 신릉군을 통해 초나라로 달아나려고 했다. 신릉군은 두 사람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으나 진나라가 두려워서 주저하며 만나려 하지 않고 이렇게 물었다. 우경은 어떤 인물이요? 이때 후영이 옆에 있다가 말했다. 사람이란 본래 알기가 힘들지만 남의 됨됨이를 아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저 우경이란 인물은 짚신을 신고 쟁이 긴 관을 쓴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조나라 왕을 한 번 만나 백옥 한 쌍과 황금 2000냥을 받았고 두 번 만나 상경에 임명되었으며 세 번 만나 재상의 인수를 받고 만호 후에 봉해졌습니다. 그때는 천하 사람들이 다투어 그를 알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위제가 궁지에 빠져서 곤란해져 우경에게 매달리자 우경은 높은 작위와 복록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재상의 인수를 풀어놓고 만호 후의 복록도 버리고 몰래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남의 곤궁함을 긴급하게 여겨 공자를 의지하려 온 것입니다. 공자께서는 어떤 인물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사람이란 본래 알기가 힘들지만 남의 됨됨이를 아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신릉군은 몹시 부끄러워하며 마차를 몰아 성 밖으로 나아가 두 사람을 맞이했다. 그러나 위제는 신릉군이 처음에 만나기를 주저했다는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조나라 왕은 이 소식을 듣고 그 목을 얹어 진나라에 주었다. 그러자 진나라 소왕도 평원군을 조나라로 돌려보냈다. 소왕 43년에 진나라가 한나라의 분과 형을 쳐서 빼앗고 황하 근처 광무에 성을 쌓았다. 이로부터 5년 뒤에 소왕이 엉우의 계책을 받아들여 첩자를 보내 조나라를 속였다. 조나라는 이로 인해서 염파 대신 마복군 조사의 아들 조가를 장군으로 삼았다. 진나라는 조나라 군대를 창평에서 크게 깨뜨리고 드디어 한단을 포위했다. 이때 엉우는 무안군 백기와 사이가 좋지 않아 소왕에게 모함하여 백기를 죽이고 정안평을 장군으로 추천하여 조나라를 치도록 했다. 그러나 정안평은 조나라 군대에게 포위당해 사태가 급박해지자 병사 2만 명을 이끌고 조나라에 항복했다.
이 때문에 엉우는 멍석을 깔고 그 위에 앉아 처벌을 기다렸다. 진나라 법에 따르면 사람을 추천한 경우 추천받은 사람이 죄를 지으면 추천한 사람도 그와 같은 처벌을 받게 되어 있었다. 엉우는 삼족을 멸하는 죄에 해당하지만 진나라 소왕은 엉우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 두려워 온 나라에 영을 내렸다. 감히 정안평 사건을 입 밖에 내는 자가 있으면 정안평과 같은 처벌을 받을 것이다. 그러고는 상국 엉우에게 평소보다 더 많은 음식을 내려 그의 마음을 달랬다. 이로부터 2년 뒤에 왕개가 하동 태수로 있으면서 제후와 내통하다가 법에 저촉되어 사형되었다. 엉우는 날이 갈수록 더 불안해졌다. 어느 날 소왕이 조정에 나와 한숨을 쉬자 엉우가 앞으로 나서서 말했다. 신이 듣건대 군주가 근심하면 신하는 욕을 보고 군주가 욕을 보면 신하는 죽는다 라고 합니다. 지금 대왕께서는 조정에 나와 근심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신에게 잘못이 있기 때문이니 신에게 벌을 내려주십시오. 소왕이 말했다. 내가 듣기로 초나라의 철검은 예리하지만 광대들은 시원찮다고 하는데 철검이 예리하면 군사들이 용감할 것이고 광대가 시원찮으면 생각이 깊을 것이요. 깊은 사고력으로 용감한 군사들을 이끌면 초나라가 진나라를 칠까 두렵소. 대체로 모든 일은 평소에 준비하지 않으면 급박한 경우에 대처할 수 없어. 지금 무안군은 이미 죽었고 정안평의 무리는 등을 돌렸소. 그래서 나라 안에는 훌륭한 장수가 없고 나라 밖에는 적국이 많소. 나는 이를 걱정하고 있소. 소왕은 이렇게 해서 엉우를 격려하려고 했지만 엉우는 도리어 송구스러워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 무렵 채택이 이 소문을 듣고 진나라로 찾아왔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설 명절 행복하게 보내세요.